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미허브 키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워낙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무한번식이 가능한 식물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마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외두로 시작을 해가지고 순따주기를 통해서 번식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 중이고요. 올 봄에 꼬집기를 통해서 많은 번식을 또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 알지만 많은 자구가 이렇게 태어나고 있는데요. 그만큼 성장이 빠르고 그리고 자구도 많이 나오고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재미있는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갈이를 하는 시기가 봄에 가장 좋고요. 가을에도 분갈이를 해줘도 좋지만 봄 분갈이가 아마 성장을 하는 데서는 가장 좋은 조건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할 때 상토 비율을 좀 높여서 해준다 그러면 성장이 아주 빠르고요. 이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초심자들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장미허브를 키울 때 중요한 물주기와 순따주기, 그리고 물의 양은 얼마만큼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장미허브 분갈이 할 때는 꼭 기존에 자라고 있었던 그런 뿌리는 웬만하면 다 솎아내고 새로 나고 있는 뿌리 위주로 해서 심어주는 게 좋은데 굵은 뿌리는 손을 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손을 대면 몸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이 장미허브 번식은 어떻게 하냐면 이 지금 영상에 보이듯이 이 윗부분을 떼시면 됩니다. 잘라내시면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많은 자구들이 태어납니다. 그러나 꼬집기를 너무 많이 해버리면 너무 많은 자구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 다육이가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큰 화분에 심어줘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꼬집기를 막 해주면 안 됩니다. 꼬집기를 막 해주면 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은 자구가 태어나서 키우는 데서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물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이 환경적으로 좀 제약이 있는 곳에서 키우는 분들한테는 웃자람이 발생할 수 있고 다육이 상태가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이 꼬집기는 꼭 제한적으로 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꼬집기를 할 때 가장 좋은 상태가 이 상태입니다. 지금 얼굴이 3개가 올라오고 있죠. 약 중간 부분을 잘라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에 3개가 나오게 만드는 게 이제 꼬집기를 하는 데서 가장 좋고요. 너무 많이 이 자구가 태어난다 그러면 중간중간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줄기 하나가 나왔을 때 꼬집기를 해주는데, 지금 제가 꼬집기를 한번 해주고 나서 이렇게 자구가 여러 개가 지금 태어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떼어내기도 했을 정도로 이 자구 번식이 아주 왕성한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꽃꽂이기를 할 때는 그 줄기 부분에 여유가 좀 있을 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상태도 지금 너무 많이 자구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 자구를 떼서 이 관리를 해야 될 정도로 너무 많이 이제 꼬집기를 해버렸는데, 보통 1년에 꼬집기 한 번 정도면 충분한데 제가 이 봄에 들어서 두 번 정도를 꼬집기를 해주었더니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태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장미허브를 키우는 데 있어서 꼬집기는 번식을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 봄에 꼭 꼬집기를 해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장미허브 물주기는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만졌을 때 부드럽고 말랑말랑 거렸을 때 주고요. 잎을 이렇게 만졌을 때 지금 약간 안으로 접히는데 물을 많이 먹고 있으면 잎이 접히지 않습니다. 그럴 때 물을 흠뻑 주셔야 됩니다. 물의 양은 찔끔찔끔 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찔끔찔끔 주시면 이 식물들은 뿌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물을 줄 때는 물을 흠뻑 주셔야 되는데 지금 화분에 마사가 한 80% 깔려있고 한 20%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는데 이 여유 공간에 한번 물이 내려가고 두 번 물이 찼을 때 물이 내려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이 내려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렇게 총 3번 물을 주게 되면 1.5리터 물이 반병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화분 크기는 한 17cm 정도의 중대형 화분이니까 물의 양이 꽤 많이 들어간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 화분에 아직까지는 화분 바닥에 물이 나오지 않는데 이 정도 양이면 이 물이 서서히 내려가면서 물이 화분 받침대에 이렇게 흘러나올 정도로 물을 듬뿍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햇살이 좋은 곳에서는 일주일마다 물을 주어도 이 무름병 없이 건강하게 키울 수 있고 이 자구를 다 키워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잎이 누렇게 변하면서 잎이 말라가는 증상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물을 너무 굶기지 않는 게 좋고요. 이 잎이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이 다 성장을 못 시킵니다. 이렇게 손따주기를 해주고 나서 잎이 너무 많이 다닥다닥 붙어 있다 그러면 햇살이 좋은 곳에서 두기보다는 그늘진 곳에서 한 일주일 정도 두면 이렇게 약간 웃자라게 성장을 합니다. 이렇게 웃자라게 성장을 한 다음에 햇살이 좋은 곳으로 옮겨서 이 줄기를 목질화 시키는 게 이 장미허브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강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겨울에 아주 약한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겨울 같은 경우는 거실로 들여야 될 정도로 온도에 예민한 특징을 예민하기 때문에 꼭 봄, 여름, 가을, 겨울 햇살을 많이 보여주면서 성장을 시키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렇게 숨따지기를 해서 잎이 다닥다닥 붙어 있을 경우는 일주일 정도는 반그늘 유치를 하고 이렇게 줄기를 만들어서 목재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장미허브 참 키우기가 좋고 무한번식이 가능하고 식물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1년 동안 많은 변화를 보고 싶은 식물을 고른다 그러면 이 장미허브 강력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이렇게 화분 받침대에 물이 새어나온 걸 보시죠? 화분 받침대에 이 정도의 물이 흘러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정도의 물을 주면 대부분 일주일 정도는 물이 부족하지 않은 상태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건은 햇살이 7시간 정도 든다라는 조건이고요. 그 이하일 경우는 물을 줄 때 꼭 만져서 부드러울 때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갈이 용토는 저 같은 경우는 상토를 햇살이 좋기 때문에 많이 넣습니다. 많이 넣기 때문에 성장도 빠른데 이 일조량이 부족한 이런 환경에서 키운다 그러면 상토 비율을 많이 넣지는 마십시오. 20%에서 30% 정도 넣고 나머지는 펄라이트나 에스라이트와 같은 배습이 좋은 재료 비율을 높여서 심어주고요. 가끔 산흙을 넣기도 하는데 산흙을 넣으면 단단하게 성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산흙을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산흙도 넣어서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참 번식을 할 때는 이 장미허브 같은 경우는 물꽂이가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줄기를 잘라서 물에 이렇게 담가 두시면 이렇게 뿌리가 아주 많이 내리게 됩니다. 보통 한 2주에서 2주 정도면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물병에 담아서 뿌리를 내린 다음에 심어 주어도 빠르게 자리를 잡기 때문에 뿌리 내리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꽂이로 뿌리 내림을 해보는 것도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